부처님의 가르침 안에서 모두 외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어떻게 한다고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작아. 지금 목소리 한 10배 정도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함성. 그럼.
동양시방 우량불법 흑승 한양지는 옴바라 두비야 옴바라 두비야 옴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스님과 신도님들은 남다른 신심과 원력으로 불법을 수호하며 온 세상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시는 분들입니다. 세상의 누구보다 부처님을 존경하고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며 김천을 행복한 불국토로 만들기 위해서 우직하게 나아가는 분들입니다. 우리 앞길에 행복과 축복만 기다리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거센 폭풍우도 만날 것입니다. 하지만 삼보에 대한 굳건한 믿음만 있다면 그 어떤 험난함도 장애가 될 수가 없습니다. 모쪼록 이 자리가 김천 불자들의 자긍심을 강화하고 불자들의 유대감을 강화하며 불자들의 협력을 강화하는
좋은 영향력을 함께 실천하는 데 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급변하는 시대일수록 불자로서 자비와 지혜 그리고 실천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각자의 삶에서 작은 선행 하나씩 실천하신다면 그것이 끝으로 부처님의 가피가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귀한 말씀.
지난 6월 중순이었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원내대표가 되고 난 뒤에 사실 지역의 여러 행사에 이런저런 일정 때문에 자주 참석을 못했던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행사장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 하더라도 제 마음은 늘 김천에 함께 있다 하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제 여기 보니까 바른 불교, 실천 불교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모였는데 또 지나다 보니까 좀 아쉬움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이 기본을 지키고 예의를 지키고 함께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제가 잘은 모르지만 우리 부처님께서는 그런 교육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 포교를 하시고 널리 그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셨을 것 같은데, 요즘 정치권이 워낙 좀 복잡다단하다 보니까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고 또 기본적인 예의 범절이나 우리가 지켜야 될 도리 이런 부분들이 일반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는 매우 부족한 점이 많다고 느낍니다. 거기서 저도 예외는 아닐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처님의 자비의 마음으로 우리가 조금 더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세상, 지금보다는 좀 더 바른 사회, 좀 더 반듯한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더 노력한다 그러면 그래도 세상이 더 나아지지 않겠나 하는 그런 늘 희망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장면 스님도 말씀하시고 우리 법등 큰 스님도 말씀하시고 했지만 그런 용기를 가지고 신념을 가지고 세상을 조금씩 변화시킬 수 있는 열정을 가지고 그렇게 진행한다면 더 좋은 사회가 우리에게 오지 않겠나. 정치권에 있는 저로서는 정치가 좀 더 깨끗하고 정치가 좀 더 지금보다는 반듯하고 그런 세상으로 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또 우리 고향 또 김천이 지금보다 더 사람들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불자 여러분, 법화경에는 모든 생명은 부처님의 성품을 갖고 있어서 부처님이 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불자 여러분께서 우리 주변의 약자에 대한 배려와 나눔을 실천함으로써 부처님의 큰 뜻을 펼쳐나가는 데 앞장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송년법회 불자의 밤 행사를 통해 불자 여러분의 자비정신으로 김천불교가 발전함은 물론 지역 발전의 원동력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송년법회 불자의 밤 행사 개최를 축하를 드리면서 추운 겨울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온 가정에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시기를 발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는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 불자의 밤 여러분들 행복하고 성불이 가득 넘치는 그런 마음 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지역구에 있는 보거사, 감천사 사랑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이성우 교장님.
자, 앞에 화면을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단체는 유한킴벌리 김천공장 봉사위원회입니다. 유한킴벌리 김천공장 봉사위원회는 2011년 200여 명의 회원으로 출발하여서 김장 나눔, 헌집 고쳐주기, 연탄봉사, 공기 나눔 행사까지 언제나 지역의 가장 어려운 이웃 곁을 지켜온 단체입니다. 마음은 이 자리에 함께하신 스님들을 포함한 모든 불자님들이 두 손 모아서 올리는 것입니다. 서로를 향해서, 옆에 계신 도반님들을 향해서 다 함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큰스님께 목탁에 맞춰서 선체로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오늘 이 불자의 밤은 단순한 송년의 자리가 아닙니다. 이 밤은 불자로 살아온 한 해를 회향하는 자리이고 부처님 가르침 안에서 새로 태어나는 시간입니다. 오늘 저는 한 가지 질문을 나누고 싶습니다. 나는 과연 불자로서 올 한 해 어떻게 살았는가? 또한 불교가 내 삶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가를 부처님께서는 진리를 아는 이는 삶이 달라진다라고 늘 말씀을 하셨습니다. 불교는 믿음만의 종교가 아닙니다. 불교는 실천의 길이며 삶을 바꾸는 가르침입니다. 절에 다닌다고 다 불자가 아니라 살아가는 방식이 바뀌는 사람이 곧 불자입니다. 어느 신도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님, 절에 다니면서 제가 화를 덜 내게 되고 마음이 복잡할 때 그저 관세음보살님을 부르며 숨을 고르다 보면은 생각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그분은 특별한 수행을 한 것도 어려운 경전을 배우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오롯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품고 그 마음대로 하루를 살아본 것입니다. 오늘 자리를 함께 하신 사부대중 불자 여러분, 불교는 어렵지 않습니다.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힘, 그것이 바로 불교입니다. 김천 지역의 여러 도량, 각 사찰의 신도님들이 한 해 동안 열심히 공양을 준비하시고 부처님께 연등을 밝히고 법회를 열고 거리에 나아가 이웃에게 따뜻한 밥 한 그릇을 나누었습니다. 이런 실천이 바로 불교의 자비이고 이런 삶이 곧 불법입니다. 오늘 이 밤 우리는 그것을 함께 추구합니다. 우리는 그 모든 정성과 실천에 감사를 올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감사에 새로운 서원을 세워야 합니다. 내년에는 더 정성껏 기도하고 더 따뜻하게 말하고 더 신실하게 살아가겠다고 마음을 다잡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이미 새로운 수행자입니다. 사랑하는 사부대중 여러분, 부처님 법 안에서 살아가는 삶은 더 평화롭고 더 단단하고 더욱 따뜻해집니다. 오늘 여러분이 들고 있는 작은 꽃 한 송이는 감사의 마음이며 서원의 불심이며 내년을 밝히는 희망의 꽃입니다. 그 마음을 내 삶 안에 지켜가겠다고 우리 가족에게, 우리 이웃에게, 그리고 김천 불교 전체에 함께 나누겠다는 서원으로 오늘 이 밤을 회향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